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만 갖다 놨어도 정말 진짜 완벽했어. 정말. 요거 하기 전에 요거 하나 선수하고 딱 갔으면 진짜 완벽해. 완벽 그 자체야 이건. 음, 진짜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은 한 팔, 구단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그냥 믿어요. 이 정도면. 안녕하세요. 자, 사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중국식 포석을 썼고, 예전에 많이 걸치던 수법이죠. 이렇게 하면 이제 뭐 삼, 삼, 그때 당시에는 이수가 없는 수였는데 그때는 이렇게 뒀죠. 음, 이렇게 받으면 이제 또 날일자 가면서 구정석 한번 가볼까요? 붙이면 이게 지금은 제가 축이 유리해서 축이 뭐야, 나 축이 불리했어? 아, 나 이런. <laughs> 축이 불리한데 썼네. 아, 참나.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이게 화점에 축이 안 되는구나. 당연히 여기 돌이 있어가지고 축이 될 줄 알았는데 축이 안 되네. 그래도 뭐 이게 정석이죠. 그러고 보니까 이게 단수 쳤을 때 단수 쳐서 잡히는 것까지가 축 정석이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하도 오랜만에 해두니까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자, 축머리죠 이제. 여기서 보통 날일자를 많이 받았는데, 어우, 이런 액마를 아주. 자, 눈목자 정도 가면서 또 자세 잡아주고.
하나,
어, 상대가 그래도 포석이 괜찮습니다. 이제 여기 딱 지키면은 딱 자세인데, 여기 딱 지키는 순간에 삼, 삼도 방어되고 좌변도 방어되고, 그리고 여기에 백돌이 있다 생각하면 요돌하고 뭔가 경계선이 딱 확실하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금은 귀살이를 시켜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귀를 막으면은 이제 실리는 차지할 수 있는데 우변이 아무래도 백이 모양이 좋아지죠. 빠져서 입구자 가면 막고, 자, 이제 이렇게 살아두면 요 자리 명당 명당. 이런 자리가 진짜 명당입니다. 좌변 삭감하면서 삼, 삼 엿보고. 야, 상대가 아주 이론이 빠삭한데?
확실히 전적이 많으신 분이라 그런가 경험치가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씌워가면서 다음에 이제 붙이는 수를 또 엿볼 수 있죠. 내 모양을 펼치면서 다음에 붙여서 활용하겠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아주 상대가 아주 훌륭하네요. 요거 말고는 이제 훌륭했어. 요건 좀 이상해요. 자, 늘면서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거는 대학수 교환이죠. 귀를 굳혀주는 행동이기 때문에 음, 그렇게. 자, 계속해서 키워가 보겠습니다. 두 칸 정도. 이 수는 키움과 동시에 여기 호구치고 막을 때 끊는 수도 방어가 되죠. 자, 나를 하면서 상대가 이거 안 해놨으니까 제가 먼저 가는 거죠. 요런 게 또 짭짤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이제 밀리는 순간에 이게 실리가 좀 짭짤합니다 또. 자, 이거는 이제 상대방의 의도는 밑으로 받아달라는 얘기죠. 근데 이거는 여기에 두터운데
하나,
위로 막아서 살려줘도 위로 막아서 두는 거죠. 근데 지금 얘는 무리수죠. 끊고 밀, 밀면 이런 건 아무 때나 붙이는 게 아닙니다. 이게 뭐야 이게. 그런 수가 있어? 빵 때리면 하면은 때리겠다.
둘, 셋, 넷, 다섯.
음, 일단 이거는 뭐 때리고 봅니다. 크, 좋아. 자, 단수 치고 때리면 늘어서 패를 걸 수 있느냐 물어보는 거죠. 어, 빠꾸가 없네. 상대방이 아주 빠꾸가 없어요.
하나, 둘,
이건 왠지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막았을 때 다음에 제가 패감이 없습니까 혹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고. 저도 여기 패감 쓰죠. 뭐 조금 악수긴 한데 만약에 이걸 때리고 돌파당하고 이쪽 끊으면은 저는 이거 살리는 쪽으로 또 가면 되니까 대신 이거 잡고.
하나, 둘, 셋.
이야, 기가 막힌데? 이렇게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좀 악수긴 한데 이거 한번 가볼까요? 일단 돌파가 중요하니까. 이건 이젠 안 받지. 왜냐하면 먹어봐야 세 점밖에 안 먹으니까. 자, 집어서. 자, 여기서는 이제 이걸 밀어갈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걸 밀어서 막을래 빠질래를 물어보는 거예요. 만약에 막으면 여길 갖다 붙이겠다. 돌파하면 막아서. 그럼 이쪽에 집이 몇 집 안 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건너붙여서 끊었어야 되는데 어차피 여기 받아야 되잖아 지금. 받으면은 붙여서 가면 되니까. 백이 잘못 끊었죠. 날일자는 건너붙여 끊어라. 이런 말이 있는데 상대분이 격언 공부할 때 졸았나봐. 그래서 공부할 때 졸면 안 돼요. 자, 밀면서 젖히면 끊어버립니다. 이거는 역으로 밀리면 아프니까 제가 둔 거고, 다음에 요걸, 요거까지 젖히면 집이 굉장히 크죠.
하나, 둘, 셋,
음, 늘면서 또 받아라. 음, 받았어. 그 다음에 하나 들여다보고 상대방 돌을 무겁게 만들고. 자, 그리고 입구자 정도 가면 이거 죽은 거 아니야? 죽진 않나? 쉬어가면? 한 칸 뛰면 쉬어서.
하나, 둘,
그거는 악수인데. 그렇게 악수는 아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지켜.
자, 이거 과연 괜찮을까? 이거 여기 받으면은 어떻게 나가겠다는 거야? 근데 지금은 제가 여기서 이걸 그냥 막고 이걸 두면 요렇게 늘면서 잡으러 가면 이게 궁도가 안 나올 것 같은데?
하나,
이걸 이렇게 늘면서 잡으러 가는 거죠. 다음에 이제 끊으면은 안 되니까. 이 자체 궁도가 안 나오는데 이젠.
하나, 둘,
음. 최대한 궁도를 넓혔, 넓혔지만 그냥 지켜만 놔도 이쪽에서 한 집이 나야 되는데 쉽지 않죠. 자, 찌르고 들여다보는 순간에 이미 궁도는 박살이 났고요. 지켜주고. 다 죽었네. <clears throat> 자, 끊어버리고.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죽었어. 백 집 차이나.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살려도 되고 이렇게 치받아도 되고 뭐 굉장히 다양한 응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축이 불리면 이게 이게 정석이 맞아요. 지금 보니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게 축이 불리하면 백이 늘어야 되는데 느는 것과 한 단수 쳐서 잡는 수는 천지 차이죠. 이게 정석이 맞습니다. 음, 그리고 뭐 요 정도, 요 정도로 지켜가는 게 라떼 시절에는 이제 보통 나오는 정수였는데 요새 라떼 시절 얘기하면 꼰대 소리 듣죠? 지금은 또 이런 식으로 또 뭔가 화려하게 지키는 게 많이 나오는 추세니까. 어, 이거 상대가 아주 공부가 좀 돼 있으신 분이에요. 평소에 공부를 등한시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만 갖다 놨어도 정말 진짜 완벽했어. 정말. 요거 하기 전에 요거 하나 선수하고 딱 갔으면 진짜 완벽해. 완벽 그 자체야 이건. 음, 진짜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은 한 팔, 구 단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그냥 믿어요. 이 정도면.
완벽했거든. 근데 여길 붙인 수, 요게 약간 좀 어 뭐랄까 지금 포석과는 약간 아우, 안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건 이제 이렇게 막아달라는 얘기인데 뭐 이런 식으로 되면은 무난하죠, 백도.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안 두고 바깥을 막고 귀살이 시켜주고 뭔가 이 웅장한 세력을 계속해서 키워가면은 이 세력 대, 어떻게 보면 모양 대 모양이잖아. 이거, 이거는 먼저 누가 모양을 키우든 누가 모양을 먼저 깎든 이게 중요한 승부의 관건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뜬금없이 실리를 차지한 게 좀 이상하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여기 딱 지키면서 삼삼 방어하고 호구 형태 나오죠. 그래서 삼삼 일단 첫 번째 방어되고 두 번째 좌변 방어되고 세 번째 이도라고 뭔가 딱 경계선이 너무 좋아. 여기가 정말 명당이었습니다. 몇 집이야? 집이 엄청 크죠 이거. 이게 첫 번째 실착입니다. 이 자리 가니까 너무 좋죠. 빠져서 방어를 했고 딱 씌워왔을 때도 이거는 이제 다음에 안 두면 붙이고 끊으면서 물론 얘네가 잡히죠. 이렇게 하면 잡힙니다. 대신에 위에서 한 대 칠 수 있죠. 그럼 이으면 이렇게 또 치받아서 나가면 또 맞고 나가면 맞고 결국 굉장히 단단해지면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단단해짐과 동시에 여기도 다 방어가 되죠. 그래서 후속타가 여길 보려고 이제 둔 겁니다. 백이 여길 치받은 수가 좀 이상했고 이거는 지금은 제가 만약에 백이다 그러면 저는 요 타이밍에 요런 거 하나 들여다봐 볼 것 같아요. 어떻게 받을래 물어보는 거지. 만약에 흑이 이렇게만 받아주면 이제는 다음에 이게 아프지가 않아요. <clears throat> 이제는 뭔가 여기 치받아 봐야 요거 들여다보니까 이렇게 이어준 꼴이잖아. 여기가 단단한데 여기 들여다보면 여길 이을 사람이 아무도 없죠. 당연히 이쪽을 막아서 잡으러 가지. 그래서 지금 요거 하나 들여다보면서 뭔가 응수를 물어봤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이런 걸 붙여본다든가. 이거 두면 이렇게 놓고 또 이런 식으로 또 가는 거지. 있는 게 선수니까 젖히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싸울 수도 있거든요. 당장 둔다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음, 이것도 악수. 그러니까 점점 이제 중반 들어서 상대분의 실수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게 첫 번째 실착이고 우상귀가, 두 번째가 치받고 이런 들여다보는 이런 교환들. 어차피 여기 뛸 건데 이 교환을 굳이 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과연? 전혀 쓸데없는 교환이지.
그리고 수순 중에 이런 것도 빨리 교환해 놓는 게 좋습니다. 찌르면 이제 뭐 늘어서. 어차피 한 칸 뛰면 잡히니까 받아야 되거든. 굳이 이거 둘 때 안 찌르고 이거 그냥 바로 받겠다. 그런 뜻입니다. 요거 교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역으로 당하니까 좀 아프죠. 그리고 이 붙임수가 마지막 마지막 음, 음. 지금 이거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여기가 두텁잖아. 너무 깊어. 그리고 여기 뒷문도 열려 있어요. 별로 집이, 집이 날 자리가 아니거든, 여기. 차라리 계속해서 한 칸 뛰어들어가면서 우변 쪽을 삭감하는 게 지금은 중요하죠. 이, 이제 지금은 상변을 삭감할 필요도 없어요. 여기는 뒷문도 열려 있으니까. 지금 더 중요한 건 우변이야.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쪽에 자꾸 돌이 와야 뭔가 요런 데 약점을 또 노릴 수 있죠. 지금 이쪽 한 칸 뛰는 게 급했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음, 여기서, 여기서는 물론 뭐 바꿔치기 형태를 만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여기 뚫리면 좀 아프죠. 여기서 본 거 여기, 여기서 다 까먹어, 다 까먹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별로고, 차라리 안 받을 거면 아까 여기서 안 받아야지. 이거를 안 받고 때리고 돌파 당한 다음에, 이것도 좀 크긴 하네. 이렇게 하고 뭐 이걸 이런 간다? 어차피 이거 버리니까. 아, 역시 좋지 않네. 결국은 이 붙임수 자체가 너무 좋지 않았어요. 이쪽에서 성급했어. 음, 무엇보다 이제 팻감을 너무 잘못 쓴 게, 그렇다고 여기서 이걸 때리고 이렇게 진행을 시키는 거는, 아, 이것도 결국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상변은 살았지만 귀가 다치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서 악수를 너무 많이 갖다 놨죠. 지금 어떻게, 어떻게 둬도 좀 좋지 않은 그림이 나오네요. <clears throat> 여기서도 이걸 이렇게 건너붙여서 끝나는 게 원래 맞는 건데 지금 이미 좀 망가졌어요. 백이. 고치고 이렇게 진행되니까 뭐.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잡지 않아도 그냥 이런 데가 끊어 먹고 있어도 지금은 차이가 많이 나죠. 이렇게만 해도 몇 집 차이야. 대충 봐도 이것만 눌러봐도 사십 집 차이 나는데, 요 바둑에 거의 어떻게 보면은 주된 패착은 여기 갖다 붙인 수가 아닐까. 저는 요걸 패착으로 지목하겠습니다. 너무 깊었어. 역시 무난하게 한 칸 뛰어들어가면서 그래도 불리하긴 하지만 아직까지 뭐 그냥 던질 정도는 아니니까.
던질 정도인가? 좀 불리하긴 해요, 확실히. 근데 우하귀에서 너무 악수 많이 갖다 놔서. 요런 거 들여다본 거만 없었어도, 요거 있잖아요. 요, 요 교환만 없었어도 그래도 아직까지는 던질 정도는 아니에요, 확실히. 근데 이게 너무 천, 천하의 대악수들이라 이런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요런 것만 없었어도 뭐 이런 데를 갖다 붙여본다든가 뭐 비빔밥 작전을 할 수는 있거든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이렇게 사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